어서 와, 친구야. 오늘은 체리밭에 나와 있어. 이제 체리밭에 그 수확이 이제 사실상 종료가 됐는데, 말하자면 이제 어저께 내가 그 소독을 했어. 그래서 이제 체리 수확이 끝난 뒤에 이제 방치를 하는 경우가 이제 생기는데, 그러면 내년도 꽃눈 형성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방치하는 상태로 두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최소한도 모든 과일의 핵심 포인트는 잎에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잎이 병들지 않고 건강한 잎으로 자랄 수 있도록, 또 지금부터 이제 꽃눈 형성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니까 꽃눈 형성에 말하자면 아주 건강한 꽃눈 형성을 진행시키려고 하면은 잎농사를 잘 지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제 잎농사 전에 일단 지금 풀을 내가 잠시 깎다가 말았는데 거의 한 50cm 정도 이렇게 자랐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천상 이걸 뭐 풍덩거리면서 작업을 할 수는 없고, 천상 풀을 깎으면서 다른 작업을 진행해야 될 것 같아. 이제 6월도 지나고 이제 7월 초니까 뭐 이제 곁순도 이제 이 정리를 좀 해줘야 되겠지. 이제 이렇게 긴 거는 나 같은 경우는 한 뭐 20cm 정도에 들여다가 절단 전정을 해가지고 이제 뭐 통풍이라든가 그늘 지우는 가지 뭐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이제 하계 전정을 할 그런 상황이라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일단 수확 끝난 그 체리밭에 제초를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자고. 뭐 너무 긴 시간 하면 지루할 테고 한 두 줄만 한번 깎는 걸로 한번 해보자고. 이제 남은 건 요거 이제 체리 자두라고 하는 건데, 원체 뭐 많이 달다 보니까 그냥 주지가 막 이렇게 밑으로 이제 숙었는데, 저것도 이제 좀 고여주고 그래야 되겠어.
<clears throat> 친구야, 요게 아주 보기에는 허름해 보여도 풀 깎는 데는 아주 그만이야. 이게 내가 이걸로다가 이제 풀을 깎아 보니까 지금 뭐 풀 높이는 거의 한 뭐 줄 잡아 한 50cm 이상이고, 이렇게 높은 풀은 거의 한 뭐 7, 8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응? 그래서 하여간 깎아 보니까 지금 뭐 친구 함께 해봐서 알지만은 잘 깎이잖아.
그래서 뭐 하루에 뭐 어마어마한 양을 깎을 수 있다고. 가능하면 하여간 풀약을 좀 멀리 하고, 좀 힘이 들어도 나는 이제 깎는데 이제 치중을 하고 있거든. 그리고 내가 이제 이 체리밭을 잠깐 소개를 하자면은, 이게 한 1000평에서 조금 빠져, 이 평수가. 근데 이제 말하자면 여기 심겨 있는 거는 5종류인데, 나핀, 레이니어, 홍수봉, 그 다음에 타이톤, 그리고 한 가지는 내가 이름을 모르겠어. 그 이제 그 뭐야, 그 묘목상 하시는 분이 말하자면 이제 나한테 선사한다는 뜻으로다가 5줄을 보냈는데, 그건 이제 무슨 품종인지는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올해 하여간 내가 거의 뭐 늦은 게 레이니어인데, 레이니어 때까지 뭐 거의 비가 한두 번밖에 안 왔어. 그래서 크게 뭐 열과 없이 말하자면 수확을 하여간 조금 앞당겨서 했지. 그래가지고 하여간 나름대로는 그냥 뭐 무난하게 판매를 마쳤어. 그래서 이제 내년이면은 이제 이 양이 아마 곱으로 뛸 것 같아. 이제 이게 내가 이제 사과도 그렇고 복숭아도 그렇고 첫 수확을 보고 그 다음 해에는 반드시 양이 늘어나더라고. 그래서 이제 얼마가 늘지는 내년에 가봐야 알겠지만, 여튼 내년도에는 올해보다 수확이 약간 배는 늘어난다고 이제 예상을 하고, 거기에 준하는 그런 이제 농사를 져야 되겠지. 여튼 친구야, 하여간 이렇게 늘 함께 해줘서 고맙고, 이제 다음 영상은 내가 이제 또 그 홍로가 아주 떡대가 아주 좋아. 그래서 이제 홍로 영상을 한번, 내가 홍로 대과 얘기를 한번 했었을 거야. 이제 홍로 대과를 이제 영상에 올렸었는데, 꼭 한번 확인을 한번 하는 그런 기회를 한번 갖도록 하자고. 친구야, 하여간 늘 고마워. 다음번 홍로 영상에서 다시 만나는 걸로 하자고. 안녕.